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에베레스트의 번개처럼 빠른 등반이 등산계를 뒤흔들고 있다. 그리고 남부 소나무를 태양광 패널로 교체하는 것에 대해 재고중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에베레스트 등반 역사의 새로운 논란을 불러일으킨 한 획기적인 원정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네 명의 영국 출신 남성이 단 오 일 만에 런던을 출발해 세계 최고봉 에베레스트 정상에 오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알리스테어 카른스, 케빈 고들링턴, 앤서니 스테지커, 그리고 가스 밀러였습니다. 이들은 전원 영국군 출신의 참전 용사들이며 전통적인 수주 단위의 고산 적응 과정을 과감히 생략하고 크세논 가스를 포함한 최신 과학기술에 의존해 초고속 등반을 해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체험을 위해 산에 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카른스는 현재 영국의 재향군인 장관이기도 하며 자신의 일정을 길게 비울 수 없었습니다. 또한 이번 등반은 전사자 자녀를 돕는 자선단체인 스코티 리틀 솔저스를 위한 기금 마련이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등반 방법은 등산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크세논 가스는 원래 마취제로 쓰이던 물질이며 최근에는 로켓 연료나 스포츠 보조 물질로도 사용됩니다. 특히 이 가스는 적혈구 생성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 몸속 산소 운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계 반도핑 기구는 이천십사 년부터 크세논을 경기 스포츠에서 금지했습니다. 등산은 일반적으로 이 기준에 포함되진 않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윤리적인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에베레스트를 관할하는 네팔 정부 역시 이번 등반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팔 당국은 아직 이 등반을 공식 등정으로 인정하거나 기록으로 등록하지 않았으며 등반가들이 제시한 사진과 영상, 그리고 증언만이 유일한 근거입니다. 더욱이 이 등반의 성공 여부보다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과연 과학적 도움을 받은 등반이 정당한 도전으로 인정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크세논 가스를 사용한 사전 적응법은 오스트리아 산악인 루카스 푸르텐바흐가 설계한 방식입니다. 그는 영국 등반가들에게 수주간 자택에서 저산소 환경을 재현한 텐트에서 수면을 취하게 했고 고산의 산소 환경을 흉내낸 마스크를 통해 훈련을 받게 했습니다. 여기에 독일의 의사 미하엘 프라이스가 개발한 제논산소 혼합치료를 단 한 차례 약 이십 분간 투여함으로써 고산병 예방 효과를 기대했습니다. 푸르텐바흐는 이 모든 과정이 철저한 의료 감독하에 이뤄졌으며 크세논은 등반 도중이 아니라 그 전에만 사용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등반 속도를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산에서 더 많은 생명을 지키기 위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등반 일정은 마치 영화처럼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오월 십칠일 네팔에 도착하자마자 헬리콥터로 베이스 캠프에 이동했고 그날 밤 등반을 시작했습니다. 보통은 하루 이상 걸리는 고도 캠프 간 이동을 하루 만에 해치웠고 악명 높은 죽음의 지대로 불리는 캠프 사까지 빠르게 도달했습니다. 폭풍으로 인해 일부 세르파가 후퇴했지만 이들은 계속 전진해 오월 이십일일 오전 칠 시 십오 분 아무도 없는 정상에 홀로 올라섰습니다. 등반에 함께했던 고들링턴은 거의 쉬지 않고 걸었다고 회상하며 이번 도전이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니라 얼마나 극한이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카른스 역시 이건 제가 해본 일 중 가장 힘든 것 중 하나였고 쉽게 모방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이 빠른 등반은 등산계의 명함을 동시에 안겨줬습니다. 세계적인 등반가 앨런 아넷은 다른 사람들이 이 방식을 무작정 따라하다가 큰 사고가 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전문가들은 크세논 사용이 대중화될 경우 상업적 목적이나 부주의한 모험심이 결합해 에베레스트가 더 위험한 장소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히말라야 탐험 운영사 관계자들은 우리는 에베레스트가 서커스가 되는 걸 원치 않는다는 말을 남기며 이번 사례가 고산 등반의 기준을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논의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영국팀의 도전은 기록이 아니라 경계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어디까지 과학의 도움을 받아도 되는가? 과연 에베레스트 정상에 도달하는 것만이 목표일까? 아니면 그 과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할까? 이 질문은 등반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던져지는 숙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릴 이야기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심층 보도를 바탕으로 한 미국 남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뜨거운 논쟁에 관한 소식입니다. 바로 울창한 소나무 숲을 베어내고 그 자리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프로젝트를 둘러싼 충돌입니다. 이 충돌은 단순한 개발 논란이 아니라 환경보호, 에너지 정책, 지역 경제, 그리고 정치까지 얽힌 복잡한 갈등의 축소판입니다. 미국 남부 조지아주 페리라는 작은 도시. 이곳에서는 최근 이천백 에이커, 즉 약 팔백오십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태양광 발전소 건설 계획이 좌초됐습니다. 반대한 사람들은 다양합니다. 사냥꾼, 식물학자, 환경운동가, 그리고 성경을 인용하는 신앙인까지. 이들이 한 목소리로 우려를 제기한 것은 바로 인근 야생동물 보호구역에 서식하는 흑곰들의 생존입니다. 이 곰들은 이미 도로와 개발로 터전이 좁아져 근친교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귀와 꼬리가 없거나 고환 수가 비정상적인 개체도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태양광 패널이 또다시 숲을 밀어낸다면 곰들의 유전적 고립은 더욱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지역위원회는 삼억 달러 규모의 대형 프로젝트에 대한 허가를 보류했고 해당 기업인 실리콘 랜치는 계획을 철회하고 새로운 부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지역의 일회성 갈등이 아닙니다. 남부 전역에서 비슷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지역은 목재 산업이 중심이었지만 주택시장 붕괴와 통나무 가격 하락으로 토지 소유주들은 새로운 수익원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 해답이 태양광 발전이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몇 에이커만 빌려도 곡물 재배보다 십 배 가까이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수표만 받아도 되는 매력적인 수입원이 된 것이죠. 그런데 왜 갈등이 벌어졌을까요? 첫째는 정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임 기간 내내 화석연료 산업을 우선시했고 전임 행정부의 재생에너지 확산 정책을 대거 폐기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풍력 발전소를 죽음으로 가는 길이라고 표현하며 뉴욕 해안의 대규모 풍력 프로젝트를 중단시킨 바 있습니다. 지금 의회를 통과 중인 그의 세금 및 지출 법안도 주택용 태양광 인센티브를 줄이고 대형 태양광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도 조기에 종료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둘째는 지역 주민들의 불신입니다. 세금 감면, 미관 훼손, 토양 침식, 미래의 정화 의무 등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불만이 큽니다. 실제로 조지아주의 한 카운티에서는 주민들이 낚시 호수가 태양광 프로젝트에서 흘러나온 유출수로 오염됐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고 배심원단은 일억 달러 이상의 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합의로 마무리됐지만 지역 사회의 정서를 그대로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셋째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실리콘 랜치와 같은 기업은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 시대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태양광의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특히 인공지능, 전기차, 데이터 센터 등 미국 경제의 핵심 산업은 전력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큽니다. 미 에너지정보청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태양광이 미국 전력의 팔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땅도 많이 필요합니다. 향후 매년 이십오만 에이커 이상, 즉 웬만한 도시보다 넓은 면적이 태양광 발전소로 바뀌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거 소나무를 심고 수확하던 농지는 점차 태양광 발전소로 바뀌고 있습니다. 한때 정부가 장려했던 소나무 재배가 더 이상 수익을 내지 못하자 토지 소유자들은 자연스럽게 태양광으로 눈을 돌린 것이죠. 실리콘 랜치 같은 기업은 토지를 구입하거나 임대하며 때로는 임야 가치의 오 배까지도 지불합니다. 수익성은 명확합니다. 소나무 재배로 얻는 이익이 에이커당 여든 달러라면 태양광 임대는 팔백에서 천이백 달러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기업과 주민의 공존은 불가능할까요? 실리콘 랜치는 농업과 에너지의 결합이라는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태양광 발전소 부지에서 양을 방목하며 잔디를 관리하고 별도의 제초 작업 없이 환경을 유지합니다. 심지어 양의 고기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카타딘 털 양이라는 품종은 전선도 먹지 않고 기생충에 대한 저항력도 강해 남부 환경에 잘 맞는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앞으로 오만 에이커까지 태양광 농장을 확장하고자 하며 이를 위해 사천 마리 이상의 양을 번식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과 숫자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번 조지아 프로젝트에서는 지역 생태계에 대한 이해 부족과 소통 부재가 큰 실수로 작용했습니다. 지역 곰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는 상징이자 고등학교 팀 이름이기도 한 존재였습니다. 곰의 유전적 기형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인간의 개발이 생태계를 어떻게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였습니다. 실리콘 랜치의 씨이오는 이번 일을 계기로 더 많은 지역 주민과 소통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태양광 개발 방식을 찾아야 한다고 인정했습니다. 인간이 만드는 에너지 시스템이 자연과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에너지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전력 수요, 정치적 결정, 지역 공동체의 목소리, 그리고 자연의 경고. 이 모든 것이 지금 미국 남부의 태양 아래에서 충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